Hi, 잼이에요. 오늘은 롤업 젤리 먹방. 롤업 젤리 빵빠레. 짜잔. 짜잔. 딱딱해. 우와, 젤리가 얼었어. 새콤달콤하고 더 맛있는데? 롤업 젤리 카페오레 아이스크림 완성! 하나, 둘, 셋! 깨진 유리 같아! 커피맛 아이스크림! 젤리는 사과 맛이야! 롤업 젤리 메로나. 하나, 둘, 셋! 짠! 우와, 완전 예뻐! 새콤달콤해! 와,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? 롤업 젤리 찰떡 아이스, 딸기맛, 찰떡 젤리쌈 완성! 쫀득쫀득하고 달콤한 딸기맛!
Good.
하나 더! 풋젤리 스크류바. 엄청 길어! 스크류바 젤리 완성! 완전 새콤해! 복숭아 맛 완전 맛있어! 롤업 젤리 엑설런트 아이스크림, 젤리쌈, 수박맛, 블루 라즈베리 맛. 롤업 젤리 빅구슬 아이스크림. 젤리쌈 완성. 샤인머스켓 맛. 시원하고 맛있어. 롤업 젤리 티코 아이스크림. 사과맛 젤리. 초코맛 good. 짠! 안녕!